이번엔 아이들을 위해 샀다가 오히려 어른들이 빠진다는 그 마성의 게임, 핑거펀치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저희 미션 카드가 있습니다. 미션 카드에는 카드별로 다른 미션이 지금 적혀져 있는데 뽑아주세요. 아무거나.
400점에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가 승리.
잘 나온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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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00에 맞춰서 해야 돼. 힘 조절이 돼야 됩니다. <laughs> 에러.
예, 한번 봐요. 이거 하면 돼요.
오, 124.5바.
더 살살해야 돼.
예.
한상길. 서브 범실. 한상길의 서브입니다. 서브 범실.
124.5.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? 역순으로 갑니다. 아, 이거 힘 조절 진짜 잘해야겠다. 꼴등, 꼴등, 꼴등. 585점. 송명근. 손을 왜 이렇게 떨어? 아니, 손을 왜 이렇게 떨어? 712점. 아, 너무 착하네. 너무 착해. 애장품 굳이 주겠다고.
네, 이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.
아, 마지막에 이민규 선수가 딱밤 때릴 때 손을 부들부들 떨었어요. 챔프전 때도 안 떨던 사람이.
이렇게 712점이 나와버렸습니다. 제가 기분 좋게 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민규 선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코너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60초 안에 얼마나 많은 사과를 옮길지 팔과 손을 쓰셔는 안 됩니다. 자, 준비, 스타트! <laughs>
야, 야.
제 손바닥 위에 정확하게 올려주셔야 인정이 됩니다.
더 와, 더 와, 더 와, 더 와.
오케이. 어우, 좋아, 좋아. 하나 성공.
이거까지 하면.
조재성 선수 표정이 좀 야해요. 예. 4개. 조재성, 이민규조는 4개 성공했습니다.
나쁘지 않았어, 나쁘지 않았어.
자, 한상길, 송명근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레디, 스타트! <laughs> 약간 바보 같은데? <laughs> 빨라요, 빨라요. 하나 성공. 몇 초예요, 지금?
몇 개까지 하는지. 이거 성공하면은 우승입니다. <laughs> 덤앤더머 우승! 와, 6개 도전. 6개 도전. 오, 빨라, 빨라. 달리고 있어요. 6개 성공입니다. 야, 상대가 안 되네, 상대가 안 되네. 협동심 테스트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한상길, 송명근 조가 표정은 좀 우스꽝스러웠지만 실력은 최고였습니다. 6개 사과를 옮기면서 1등을 차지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이민규, 조재성 선수는 애장품을 또 내놓으셔야 합니다. 네. 혹시 조재성 선수
이어폰 내도록 하겠습니다.
이어폰, 이민규 선수는 또
신발을 네, 신던 거?
신발. 네.
이게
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했던 일상도 특별해지는 이.
네, OK저축은행 선수들과 함께하는 진격의 V, 이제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순서이기도 합니다. 진실을 말해줘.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리죠. OK저축은행에서 가장 정상은, 도라이의 반대말, 가장 정상은 나다. Yes or no?
Yes.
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요?
기계 고장난 거 아니에요?
뭐야, 이거 내가 조작하라고 했잖아, 이거.
<laughs> 노제.
노제.
아, 진짜. 본인 별명이 8차원이잖아요. 왜 그런 별명이 생긴 것 같아요?
아, 파이팅하는 모습. 코트장에서 이제 파이팅하는 모습을 보면, 예.
세리머니 할 때 약간 좀 크레이지 모드로 가나요?
예. 쟤는 알 수 없다. 그렇게 댓글을.
격한 게 아니라 뭐 뭔가에 홀린 사람처럼 막 뛰고 막 이상해요.
네.
세레모니를 멋있게 하는 것도 아니고 서브 포인트를 내고 구르기 세레모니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
구르기 세레모니를? 그거 왜 내가 못 봤을까?
네. 대가리를, 아니, 머리를 박고, 예, 구르기를 했었죠.
<laughs> 아, 그래요?
대구를 부르고 벌떡 일어서 대구를 부르고 벌떡.
송명근 선수 첫 번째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. 내가 OK저축은행에 남은 것은 순전히 김세진 감독 때문이다. Yes or no?
No.
김세진 감독 때문이 아니라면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?
팀 전체를 본 거죠.
팀원, 팀 구성원.
그 중에서도 이제 감독님에 대한 게 있었고, 저를 이제 제 가장 이제 창단 때부터 데려와줬고 믿어주던 팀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틀로 얘기를 했어요.
네. 네.
감독님 집 가서 막 밥 먹고.
아, 집에 가서 직접?
아, 네.
동료 선수 데리고 가지 않고 나홀로 가신 거 아닙니까?
아닐 거예요.
여자친구 혹시 데려갔어요?
네, 지금 와이프 같이 갔었죠.
네. 역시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
저 또 있어요?
네.
네.
송명근, 나는 민규와 재성이에게 결혼을 추천하고 싶다. Yes or no.
Yes.
강추! 제발 걸려라. <laughs> 제발. 프로그램을 위해서 제발 걸려라. 제발.
아, 예, 이런 느낌이구나. <laughs> 송명근 선수, 지금 와이프에게 영상 편지. 사랑합니다.
됐어. 여러분, 대어를 낚았습니다.
저희 뒤에 뭐 거의 화이팅에 뛰어다니셨어요.
사랑합니다.
뭐예요? 결혼을 적극 추천한다고 했는데 지금 걸렸어요.
추천합니다. 추천합니다. 근데 추천하는데, 그만한 또 여자가 있어야 또 결혼을 하게 되는 거니까, 네, 잘 연애하시고 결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이민규 선수 첫 번째 질문입니다.
다음 FA 땐 우리 팀에 남지 않고 다른 팀에 가겠다.
No.
No. 아, 흔들렸어.
남겠다는 소리죠?
흔들렸어. 아!
노잼!
진실을 말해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선수들 참 고생을 많이 해주셨어요. 짓궂은 질문도 잘 받아주시고 차례대로 오늘 함께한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.
너무 재미있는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또 그냥 스트레스 잠깐 풀고 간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.
네, 스트레스가 더 쌓였던 건 아니죠?
아, 재밌었어요.
네, 다행입니다. 송명근 선수
네, 그래도 조금이나마 분량을 만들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.
최고였습니다.
앞으로도 주간배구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자, 8차원 조재성.
오늘 하면서 형들의 몰랐던 거를 또 좀 더 알게 되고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늘 저의 특별 도우미 MC 상길의 소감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 네.
오늘은 배구가 아닌 또 특별하게 MC를 또 맡아서 했는데 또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 재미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다음에 시간이 좀 된다면 MC 상길 다른 팀 취재 갈 때도 시간이 되면 좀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허전할 것 같아서.
아, 감사합니다.
네. 한상길 선수 함께 해봤고요. 이렇게 OK저축은행 선수들과 함께했던 진격의 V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수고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